자, 여러분들 잠깐 유격 때문에 스폰지가 잠깐 걸리는데 스폰지만 빼고는 나머지는 이제 예전에 시합 그대로 놨던 입니다. 삼 대 삼 스타일로 배터리가 있고요. 이게 옵션으로 나온 그런 제품이었어요. 에이치피아이에서 나온 제품 알에스 포 투 스포츠입니다. 그리고 변속기가 브이 칠 점 일. 크, 여러분들 선수, 세계적인 선수들 엘알피급 썼잖아요. 그쵸? 모터도 되게 좋고, 자, 뭐 약간의 여러분 보이는 옵션들이 뭐 여러분들 요즘의 차보다는 좀 못 나올 수도 있지만 옛날에는 이게 왔다 했죠. 그리고 brushed와 brushless 중에서 얘는 brushed 모터인데요. Brushed 모터가 어, 피니언 기어하고 모터 기어 쪽 소리랑, 그다음 모터랑 모터 기어 소-, 모터 소리가 큰지 피니언 기어랑 스퍼 기어가 만난 소리가 큰지 한번 들어보세요. 백너트 잘 맞는지 잘 맞았다면, 어, 모터 쪽이랑 모터 소리가 더 클 거예요. 모터 소리가 피니언 기어보다 모터 소리가 더 커야 됩니다. 근데 백너트 잘못 맞추면 모터 소리보다 기어 소리가 더 크겠죠. 백너트 잘 맞췄는데요. 백너트 지금은 이제 경량 피니언도 나오고 색깔도 이 색깔 검은색이 아니라 이제 칠공칠이라든가 육공육오 피니언 기어도 있어요. 근데 얘는 좀 강철 기어니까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소리가 나는지. 이거 모터 소리예요. 모터 소리. 그렇죠. 그 다음에 one-way 베어링. One-way 베어링도 여러분들 꼭 이게 꼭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이게 똑같을 수가 없어요. 둘 중에 하나가 좀 빨리 멈출 수도 있고 더 돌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쵸. 미세한 차이죠. 또 완벽하게 청소하려면 에스디 팔십 뿌리고 난 다음에 살짝 컴프레셔 뿌리면 완전 더 깨끗할 거예요. 그렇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구동계통 쪽만 살짝 에스디 팔십 뿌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우리 이십 년 전에, 이십 년, 삼십 년 전에는 이렇게 안테나 세우고 끝에다가 요거 꼭지 달아주는 거, 요게 포인트였습니다. 요거 포인트, 요거 잊지 못하죠. 자, 이렇게 일단은 우리님께서 이제 오늘 살렸습니다. 이십 년 만에 살렸는데요. 알씨 저널이요? 어, 알씨 저널, 알씨 저널 관계자분이신데요. 예, 우리 형님께서 예전에 또 알씨 저널에서 일을 하셨대요. 알씨 저널, 그 다음에 코리아 알씨, 그 다음에 무선 모형, 요 세 가지가 옛날 때 큰, 그래서 엠비씨, 에스비에스, 그 다음에 제이티비씨 뭐 이렇게 큰 방송사처럼 알씨 쪽에서 방송사였죠. 오케이. 자, 후진은 안 됩니다. 오케이. 짠. 자, 우리 형님 한번 당겨보세요. 추억을 드리면서. 자,
여기 있잖아요.
좋죠. 아이, 좋아. 오케이. 자, 이제 서킷 가시고, 딱 이렇게 들고 서킷, 딱 서킷 가시는 겁니다. 서킷. 오케이. 얼굴 안 나오고요. 얍.